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독학베이스입니다. 전에 제가 한 7번에 걸쳐서 베이스의 어떤 구조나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그리고 연주는 어떻게 하는 건지, 종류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그런 연주에 따른 어떤 여러 가지 기법들, 그리고 곡의 커버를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들을 한 7편 정도에 나눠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렇게 설명드린 것들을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해 볼 수 있는지, 그 레드 칠리 페퍼스의 음악을 통해서 제가 설명드렸던 것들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어떻게 연주를 하면 그 레드핫처럼 연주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영상으로 올릴 건데요. 세 번에 걸쳐서 할 건데, 첫 번째 영상에서는 오른손과 왼손의 타이밍이 맞아 떨어져야 제대로 된 소리가 난다 라는 거를 좀 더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음악을 알려드릴 거고, 두 번째 시간에는 mute, finger mute와 slap mute, 이것들이 얼마나 맛있게 연출이 되는지 그런 걸 알려드릴 거고, 세 번째는 이제 여러 현을 연주한다거나 어떤 지판의 운지를 좀 응용할 수 있는 그런 걸 연습하기에 좋은 음악들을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왼손과 오른손의 타이밍, 그리고 그 왼손과 오른손이 되게 자유롭게 움직이면서도 맞아 떨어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응용할 수 있는 음악들을 소개해 드리면서 또 연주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참고로 방금 말씀드린 요 항목들은 저라고 100% 다 잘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잘 못할 수도 있지만 요런 것들을 많이 하다 보면 좀 더 이제 연주의 능력이 향상되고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왼손 운지와 오른손 연주의 타이밍이 딱 맞아 떨어져야 좋은 소리가 난다라는 거를 좀 연습해 볼 수 있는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 이 노래예요. 제가 커버로도 올렸지만 My Lovely Man이라는 건데, 보시면 여기 베이스는 요건데, 이거를 엇박이 아니고 정박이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쳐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 노래를 만들 때 약간 두 번째 음들을 다 엇박으로 당겼어요. 빠밤 빠밤 빠밤. 그렇기 때문에 이 왼손에 두 번째 치는 것도 엇박으로 좀 더 일찍 들어가야 되고, 오른손도 두 번째 칠 때는 좀 더 일찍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그런 엇박의 연습을 하기에 좋은 곡이 바로 이 My Lovely Man이라는 노래입니다. 다시 한번 앞에만 조금 쳐볼게요.
Now you shouted from the room to you, and you come dancing like a fool. Oh, sugar step, you funky mother. Hey, come to me, I warm as cover.
방금 같은 연주에서 이 엇박으로 좀 더 정박보다 일찍 들어가기 때문에 빠밤 할 때 왼손은 운진하지만 오른손이 만약에 못 따라오면은 이렇게 되겠죠. 혹은 왼손이 느리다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맞아 떨어져야 된다. 요거를 염두에 두시면서 커버를 해보시면 좋은 노래고요. My Lovely Man이라는 노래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거 보여드리면 이제 Blood Sugar Sex Magik이라는 노래인데, 요 노래의 후렴구를 들어보시면 요 부분인데, 이게 뭐냐면 제가 연주를 먼저 해볼게요. 요런 연주인데 보시면 여기가 좀 어렵잖아요. 요 다음 이거는 상당히 빨리 움직이는 편이기 때문에 오른손은 위에 두 번, 아래 네 번, 따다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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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하면 되는데, 왼손이 만약에 이 속도를 못 따라오면 소리가 잘 안 나요.
그래서 이 노래도 좀 빨리 움직이는 노래들 중에서 왼손과 오른손의 타이밍을 좀 맞춰볼 수 있는 반복적인 좋은 연습이 되는 곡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다시 들려드려 볼게요.
She magic, sex magic, sex magic, blood sugar baby. She magic, sex magic, sex magic, blood sugar baby. She has it, sex magic, sex magic, blood sugar baby. She magic, sex magic, sex magic.
네, 요런 연습을 많이 하시면 어쨌든 느린 거는 다들 웬만큼 하시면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조금씩 빨라지면 나중에는 오른손은 빨리 치는데 오히려 왼손이 이 오른손의 속도를 못 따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방금 알려드린 요 곡이 연습하기에 괜찮습니다. 요런 것들을 많이 연습하시다 보면 어쨌든 타이밍을 좀 맞추는 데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타이밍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좀 헷갈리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chromatic을 한다고 했을 때 5, 6, 7, 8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오른손이 검지로 먼저 시작하느냐 중지로 먼저 시작하느냐 이거에 바뀔 때마다 좀 헷갈리는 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처음에 중지로 먼저 시작하는 연습을 많이 했다고 하면 이거에 익숙해서 검지로 시작하는 경우에는 좀 연주가 버벅여질 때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검지로 운지할 때는 중지로 이제 이게 시작이니까 검지로 운지할 때는 중지로 연주하는 게 익숙한 거예요. 그리고 이 왼손 중지로 운지할 때는 검지로 치는 게 익숙하고, 그래서 여기에 적응을 해서 계속 이 방법으로만 연주를 하셔도 되지만 좀 더 바쁜 연주가 있다거나 좀 변화가 많은 연주를 할 때는 이게 오히려 여러분들의 연주를 옥죄는 그런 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은 맞추되 이 검지와 중지의 순서를 바꿔서 연습하시는 것도 연주 향상에는 도움이 아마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chromatic 하실 때도 너무 검지로만 시작하지 마시고 중지로만 시작하지 마시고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요. 이런 연습을 하기에 좋은 노래가 또 이 Blood Sugar인데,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시작하는 게 중지로 시작하는 게 편해요. 근데 검지로 시작하면 되긴 되죠.
근데 아마 한번 해보세요. 이거를 중지로 먼저 시작해서 하는 거랑 검지로 먼저 시작해서 하는 거랑 생각보다 많이 연주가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연습해 보시고, 하나만 더 샘플로 알려드리면 그 Ready Made라는 노래가 있어요. 앞에가 자꾸 잘리네요, 이게. 자, 요거를 연주한다고 했을 때 그 리프는 이렇습니다. 이건데 이거를 또 검지로 시작했을 때 이게 시작을 뭘로 하냐에 따라서 이 윗줄을 치는 게 검지가 됐다가 중지가 됐다가 계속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순서에 맞게 연습을 하시면 계속 바뀌어요. 이게 검지로 시작했다가 그 다음 리프에서는 중지로 시작했다가, 그래서 요 노래도 이 왼손, 오른손의 검지 중지의 순서를 이 왼손 운지와 바꿔서 매칭하는 연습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좋은 곡입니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 검지로 먼저 시작했을 때, 그리고 중지로 시작했을 때. 자, 이게 처음에는 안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연습을 어쨌든 뭐 두 가지 다 못해도 하나라도 잘 해야 되니까 막 하나로만 시작해서 이거에 익숙해지면 이제 웬만큼 치게 되는데, 그 순서에만 이제 계속 똑같이 연습을 하면 이제 앞으로는 계속 검지 운지 땐 검지만, 중지 운지 땐 중지만, 이게 너무 1, 2, 1, 2, 1, 2에만 빠져 계시면 나중에 2, 1, 2라는 연주에 이제 딱 직면했을 때 굉장히 좀 버벅거리고 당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연습을 많이 하시고, 조금 더 난이도 있는 노래를 하나만 더 소개를 드릴게요. 아까 My Lovely Man이라는 노래죠. 중간에 베이스 솔로가 있어요.
And if I can, I'll see you later, my lovely man, if I can.
3연음인데 이제 나옵니다. 이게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두 가지가 다 중요한 부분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 이 오른손도 물론 바쁘게 세 번씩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왼손도 그에 맞게 세 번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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